안녕하세요. 이제 십이 주차에 도달했는데 많은 분들이 궁금하, 궁금해 하시는 것과 제가 궁금해하는 것들을 어느 정도 공유할 수 있는 시기가 된 것 같아서 큐 앤 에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처럼 고통받고 있는 분들 그리고 수술하신 분들한테 어느 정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어, 운전은 왼발이 다쳤을 경우에는 바로 가능은 하다고 의사 선생님께서 퇴원할 때 말씀은 해주셨어요. 근데 운전이라는 게 돌발 상황이라는 게 항상 있기 때문에 저는 팔 주차까지 거의 운전을 하지 않았고, 어, 대중교통만 이용해서 다녔습니다. 아니면은 와이프가 저를 데리러 오거나 해서 차를 타고 다녔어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왼발을 다쳐서 바로 운전할 수 있다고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거고, 이제 오른발을 다친 경우에는 어, 되도록이면은 보조기를 해제할 때까지 그리고 발에 통증이 없을 때까지는 운전을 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삼 주차까지는 아킬레스 수술 부위가 정말 많이 아픕니다. 그리고 사 주차부터는 수술 부위 통증이 조금씩 사라졌고요. 보조기 착용하면서 상처 부위 쓰라림과 각질이 막 이제 생겼다 떨어졌다 하면서 피부가 좀 따가운 증상이 있었습니다. 이제 발을 닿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발바닥이 좀 아프고 아킬레스가 좀 당기는 증상이 있었고요. 이제 걷기 시작하면서는 이제 복숭아 뼈 내측하고 외측이 번갈아 가면서 이제 좀 랜덤하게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이것 또한 시간이 지나면서 해결이 좀 됐고요. 현재 십일 주 차에는 이제 운동화를 신고 다니고 있는데 발 뒤꿈치에 이제 통증이 조금 심해요. 족-, 족저근막염 걸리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제 조금 발바닥이 좀 아픈데 이제 퇴근하고 집에 오면 마사지를 꾸준히 해주고 있고 이제 얼음찜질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어, 그 밖에 두 달 넘게 이제 깁스랑 보조기를 착용하다 보니까 골반 바란스가 굉장히 이제 틀어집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어도 골반이 시큰시큰할 정도로 아파서 태-, 뭐 매일매일 이제 한 삼십 분 정도씩은 저녁마다 골반 중심의 요가를 하고 잠을 자고 있습니다. 아킬레스 다치시고 초반에 이제 아이워크나 휠체어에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어, 집이 넓다면 구매하셔서 쓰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은 하고요. 이제 저처럼 집이 좁으신 분들은 굳이 구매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동사무소나 이제 구청 같은 데 가시면 이 주까지는 무료 대여를 휠체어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신청하셔서 활용을 하시면은 초반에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 어, 구매하시면은 한 달 이상까지는 뭐 아이워크나 이런 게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 구매하시고 나서는 이제 중고로 판매하거나 아예 살 때부터 중고로 샀다가 중고로 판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제일 중요했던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첫 번째로 욕실 매트가 굉장히 중요했어요. 일단 목발을 짚고 다니다 보니까 목발 자체가 미끄럽기도 하고 목발이 미끄러지면서 넘어질 위기가 많았었는데 이제 욕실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고 나서는 어, 그런 위기가 아예 없었거든요. 그리고 욕실 슬리퍼를 신으면은 바닥이 더 미끄럽잖아요. 그래서 더 위기, 그런 위험한 순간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매트를 깔면 그런 게 이제 하나도 없어지니까 위험 요소가 하나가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욕실 미끄럼 방지 매트는 굉장히 유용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깁스 샤워 커버입니다. 깁스 샤워 커버는 꼭 구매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이제 수술 날짜가 잡히면 바로 주문하셔가지고 병원으로 받으시거나 아니면 집으로 보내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런 입구나 이런 부분이 네오프렌 재질로 돼 있고 비닐도 되게 짱짱하게 돼 있기 때문에 좋은 거 구매하셔서 쓰시면 전혀 무리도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샤워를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샤워 커버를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제 손목 보호대입니다. 이제 목발을 한 달 넘게 목발을 하고 다니셔야 돼요. 그래서 목발을 하다 보면 손목이 이렇게 꺾여서 어, 손목이 굉장히 아픕니다. 그래서 손목도 아프고 손바닥도 아픈데 어, 날씨가 좀 더워서 장갑을 끼고 이럴 수는 없으니까 어, 손목 보호대를 꼭 착용하시면 손목이 확실히 덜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손목 보호대 이제 다이소에도 있고 쿠팡와우나 이런 데도 있으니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 밖에 이제 걷기 시작하면서 운동화를 신으시는데 운동화가 이제 압박되고 발바닥이 딱딱하니까 조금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이제 크록스 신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근데 크록스 자체가 이제 가격이 좀 비싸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크록스 스타일의 신발을 이제 쿠팡 와우에서 주문해서 샀고요. 크록스를 신으실 거면 라이트 라이드라는 이제 모델이 있어요. 그 모델이 가장 바닥이 푹신푹신한 모델이니까 그 모델로 구매해서 신으시고, 처음에 신발로 갈아타셨을 때는 발목이 조금 위험할 수 있으니까 어, 보호대를 조금 착용하고 신으시다가 벗고 이제 크록스 신으시고, 크록스가 이제 좀 괜찮다 싶으시면 그때 이제 운동화로 조금씩 조금씩 갈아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지금 생각해보면 재활은 안 다녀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있고요. 어, 지금은 제가 이제 한번 겪어봤기 때문에 지금 제 생각은 그런데, 만약에 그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라면 재활을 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어, 지금은 제가 한번 겪어봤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있었고 어떤 운동을 하면 되는지를 이제 제가 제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굳이 비싼 돈 시간을 들이면서 안 다녀도 될 것 같은데, 이게 또 재활 선생님한테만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 물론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 주 한 주 기록을 남긴 거지만 어, 목발을 놓는 시기라던가 발을 디디는 훈련들은 이런 시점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본인이 스스로 판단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항상 재파열의 위험이 또 네 달까지는 있기 때문에 발목 스트레칭 시점이나 이런 부분도 도수치료나 재활치료를 받으면서 맞춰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만약 출장이나 수술 후에 해외 출장이나 뭐 근무를 가시, 근무가 좀 힘들어서 재활을 갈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오 주차부터는 제 유튜브를 참조하셔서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꼭 제 유튜브가 아니더라도 각 주차별로 어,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이제 선생님들이 하는 프로그램들이 많으니까 같이 참조하셔가지고 운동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거상이 잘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거상은 이제 상처 부위가 심장보다 이제 높은 곳에 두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수술 후에는 피가 많이 다리로 쏠리고 불타는 듯한 통증이 있어서 그냥 이렇게 누워만 있어도 굉장히 아파요. 근데 이제 혈액이 자꾸 쏠리니까 그런 건데, 어, 거, 이게 누워있는 상태에서 다리를 이제 이렇게 높은 곳에 올려놓고 있으면 이게 피가 좀 쓸리지 않으니까 통증이 조금 덜합니다. 그래서 삼 주차까지는 이렇게 다리를 올려놓는 거상과 얼음찜질팩을 좀 꾸준히 하시면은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얼음팩은 이제 냉동에 넣어놓, 내놓, 냉동에 이제 한 두세 개 넣어놓으시고 이제 번갈아 가면서 꾸준히 해주시면은 이런 붓기 같은 게 좀 관리하기가 좋습니다. 어, 일단 처음에 수술을 하고 나면 이제 아킬레스건이 이제 짧아져 있는 상태예요. 이게 끊어져 있으니까 그걸 이렇게 당겨서 꼬매는 수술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무릎을 쫙 피면 여기가 늘어나니까 좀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한 일주일이나 이 주 정도는 무릎을 좀 쫙 펴는 동작이나 뭐 기지개를 편다던가 이런 동작을 조금 삼가해 주셔야 되고, 어, 당연히 수술하고 나서 한 이 주, 삼 주 동안은 발을 땅에 디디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목발이 너무 불편하니까 깽깽이로 다니세요. 한 발로 이제 깽깽이로 다니다 보니까 깽깽이로 다니다가 넘어져서 또 재파열되고, 그리고 깽깽이로 다니다가 그 깽깽이 하던 발까지 다쳐가지고 양쪽 발 다 못 쓰시고 이런 경우가 더러 있으세요. 그래서 깽깽이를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 아니 아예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시고 꼭 목발, 어차피 익숙해지셔야 되니까 목발 사용하셔서 이동하시고, 목발 하실 때 이제 집에서 이동하실 때 바닥이 항상 미끄러우니까 잘 디디셔가지고 움직이는 연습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술, 담배는 되도록 끊어주세요. 저도 이제 술, 담배 굉장히 좋아하고 많이 즐겼는데 지금 십이 주 동안 입에도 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킬레스건 자체가 발끝 부분이고 혈관이 많지 않은 부분이라서 회복이 굉장히 느리다고 해요. 근데 이제 흡연을 하게 되면 혈관이 줄어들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회복이 굉장히 느리고, 이제 담배에는 안 좋은 물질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담배로 인해서 생긴 염증은 약으로도 좀 잡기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또 아킬레스 수술 같은 경우는 염증을 또 굉장히 주의해야 되기 때문에 어, 술, 담배는 꼭 끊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의사 선생님이 시키시는 대로만 꼭 하시고, 실밥 뽑기 전에 소독은 꼭 수술한 병원이 아니더라도 주변 병원에 가셔서 이틀에 한 번씩 꼭 진행을 해주셔야 합니다. 어, 운동을 정말 저도 좋아해가지고 주중에도 막 삼 일은 러닝을 하고 마라톤도 하고 주말에는 이제 축구도 가서 이제 운동도 하고 했는데, 어, 제가 좀 간과한 거는 제가 스트레칭이랑 워밍업을 좀 잘 안 했어요. 그래서 보강 운동도 당연히 안 했고요. 그래서 특히 아킬레스가 끊어지기 이 주 전에는 이제 동아 마라톤 풀코스 사십이 킬로미터를 완주를 하고, 어, 아킬레스염 통증이 조금 있었어요. 있었는데도 충분히 휴식하지 않고 통증이 좀 없어진다 싶으면 러닝도 하고 이제 축구를 나갔던 게 가장 큰 원인인 것 같아요. 그 풀코스 마라톤이 끝나고 이제 좀 그런 성취감에 술도 정말 매일 마셨습니다. 그래서 맥주 세 캔, 네 캔, 소주도 막걸리도 마시고 막 이렇게 돌아가면서 마시다 보니까 아마 아킬레스건 염이 좀 있는 상태에서 아킬레스건 무리도 했고 충분히 휴식도 안, 하지 않고 술, 담배를 많이 했던 게 원인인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이제 운동 전이나 후에 스트레칭 자체도 워낙 안 하니까 근육 자체도 좀 짧아져 있었던 것과 몸을 좀 많이 혹사시킨 운동, 그리고 매일 취할 정도로 마신 술과 담배가 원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든 몸에 이상이 있으면은 좀 중단하고 회복하는 것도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킬레스 수술 후에는 일단 많-, 생활의 많은 부분이 달라졌고요. <laughs> 어, 일단 몸 관리의 소중함을 깨달았습니다. 어, 그동안 내가 등산, 러닝, 축구를 그렇게 했지만 몸이 정말 뻣뻣하다는 것을 이번에 다시 깨닫고, 요즘엔 매일 저녁에 이제 삼십 분에서 한 시간씩 요가를 하고 있고, 음, 수술 후에 집에 있는 시간이 너무 많아지면서 뭔가 할 게 없으니까 우울하더라고요. 그래서 뭐라도 시작해보자. 그래서 뭐, 어, 아킬레스 저처럼 이제 파열돼가지고 고통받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록도 남겨놓고 내가 치유하면서 사람들한테 공유해자라는 의미로 이제 유튜브에도 도전하고 블로그도 요즘에 시작해가지고 블로그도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광고 많이 하는 이제, 어, 스픽이라는 영어 어플이 있어요. 이거 제가 직접 유료 결제해서 집에서 틈틈이 영어 공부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친구들이 어, 그리고 너 구독자도 얼마 없는데 현재 시점에 이제 백 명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유튜브 왜 찍냐, 얼굴까지 나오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 근데 제가 다쳤을 때 유튜브로 이런저런 정보 찾으면서 어, 궁금한 것들은 너무 많은데 그런 다 의사 선생님들하고 재활 선생님들이 올려놓은 영상밖에 없고, 어, 일반인들이 다쳐서 일 주차부터 이 주차, 삼 주차, 사 주차 이제 꾸준히 올려놓은 영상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물건을 사야 하나, 어, 뭐가 도움이 되나, 어떻게 재활하지? 그런 부분들을 좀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저도 아직은 회복 중이지만, 어, 일단 술, 담배는 꼭 끊었으면 좋겠고요. 저도 지금 끊은 지 팔십 일이 넘었고요. 어, 안 마시고 안 피니까 또 살만하더라고요. 그래서 생활에 굉장히 입에서 냄새도 안 나고 잠 푹 자고 이런 긍정적인 효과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가족, 가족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그래서 이 기회에 담배는 확실히 완전히 끊어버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금연 금주하고 잠을 푹 자고 주말에도 생활 리듬이 똑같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담배 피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아킬레스건 상처 회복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밖에 없으니까, 어, 회복하시면서는 술, 담배는 꼭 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지금 당장은 걷는 것도 조금 힘들기 때문에 십육 주차까지는 걷는 데에 집중할 생각이고요. 어, 십삼 주차부터는 따로 재활은 다니지 않고 혼자 운동하면서, 어, 영상 조금씩 찍어가지고 올려드릴 생각이에요. 그 십칠 주차부터는 아주 천천히 달리는 게 가능하다고 하니까, 어, 그때부터는 이제 성북천이나 이런 내 러닝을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아주 천천히 하면서, 어, 운동을 시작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축구나 풋살은 일 년 이내에는 복귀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 의사 선생님하고 재활 선생님의 계획대로 수술하고 육 개월 후부터 천천히 달리는 운동만 하면서 조금 생각해 볼 생각입니다. 어, 축구는 일단 잠정적으로 은퇴고요. <laughs> 제가 약간 스피드로 축구를 하는 스타일이라서, 어, 플레이 스타일도 많이 바꿔야 될 것 같고, 어, 유연성도 지금 굉장히 떨어져 있는 상태라서 유연성도 어느 정도 좋아지고 아킬레스 강화 운동하고 종아리 강화 운동도 어느 정도 되면 그때 다시 생각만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쪽이 끊어지면은 다른 한쪽이 끊어지는 경우도 많다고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셔서, 어, 그런 부분이 굉장히 아직까지는 두려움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제가 뭐 축구 선수도 아니고 풋살 선수도 아니고 어차피 삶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딱지가 완전히 떨어지면 족욕을 한 번씩 해주는 게 도움이 많이 되고요. 어, 종아리나 발바닥 마사지도 틈틈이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냥 길을 걷다가 횡단보도에서 달리다가 끊어지시는 분도 많지만 대부분은 고강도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나 회사에서 갑자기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평소에 꾸준히 종아리랑 허벅지 근육 늘려주셔야 할 것 같고요. 특히 회사에서 워크샵 같은 데 가셔가지고 아 오랜만에 족구 실력 보여줘야지 하고서 이제 족구 하시면은 그때 많이 끊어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워크샵 같은 데 가서 족구를 하시더라도 뭐 국민체조라도 한번 해가지고 허벅지나 이런 데 꼭 늘려주시고, 음, 어, 아무쪼록 아픈 사람이 아픈 사람 마음을 잘 안다고 어, 궁금해하시는 부분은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의사는 아니지만 성심성의껏 제 경험을 통해서 얻은 것들 답변 달아드릴 테니까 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